올 겨울 롯데월드가 일 등 경품으로 뭘 걸었는지 아십니까? 벤츠, 비엠더블유 아닙니다. 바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입니다. 한국에 아직 정식 출시도 안 된 이 차가 왜 놀이공원 메인 간판에 걸렸을까요? 지금 대중들이 가장 열광하는 아이콘이 무엇인지, 그리고 테슬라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인데요. 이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 뒤에 숨겨진 더 무서운 기술 동맹 이야기까지 오늘 싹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흥미를 끈 소식부터 보시죠. 제이의 테슬라로 불리는 리비안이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자체 개발한 자율주행 칩과 함께 월 사십구 점 구구 달러짜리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를 내놨는데요. 테슬라 에프에스디 가격의 절반 수준으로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칩 성능도 오십 배 높였다고 하고 라이다 센서까지 달아서 안전하다고 홍보하고 있죠. 겉으로 보면 와, 테슬라 독주체제 위협받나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준비한 방어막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리비안이 이제 막 칩을 만드네 마네 할 때 테슬라는 세계 최고 파트너와 손을 잡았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최근 이재용 회장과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 공장에서 비밀 회동을 가졌는데 충격적인 건 삼성 공장 안에 머스크 전용 집무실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고객사가 아닙니다. 거의 한 몸이 됐다는 뜻이죠. 테슬라는 여기서 차세대 에이아이 칩인 에이아이 식스를 생산해 자율주행이 두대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 리비안이 티에스엠씨 칩을 쓴다지만 테슬라는 아예 공장 안에 들어가서 칩을 찍어내는 수준이니 하드웨어 싸움에서 체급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소프트웨어 쪽은 더 절망적입니다. 리비안은 자율주행 쓰려면 월 오십 달러를 내라고 하죠. 그런데 테슬라는 반대입니다. 최근 보험사 레모네이드와 제휴해서 에프에스디를 켜고 달리면 보험료를 거의 공짜로 해주겠다는 상품을 내놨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데이터 때문입니다. 테슬라 사고율이 일반 차보다 아홉 배 낮다는 게 증명됐으니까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돈 내고 쓰는 리비안의 자율주행과 보험료를 아껴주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경쟁이 될까요? 이건 기술 격차가 경제성 격차로 벌어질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이 모든 기술력이 집약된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한국에서 증명됐습니다. 롯데월드가 연말 여지 대형 이벤트 일 등 경품으로 뭘 걸었는지 아세요? 벤츠도 포르쉐도 아닌 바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입니다. 아주 센 놈을 준비했다는 홍보 문구처럼 지금 대중들이 가장 열광하는 꿈의 차가 무엇인지 정확히 보여주는 사례죠. 아직 한국에 정식 출시도 안 된 차가 롯데월드의 메인 간판에 들 정도면 테슬라라는 브랜드는 이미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된 겁니다. 정리해볼까요? 리비안이 가성비로 쫓아오려 하지만 테슬라는 삼성과 손잡고 기술로 도망가고 보험료 할인으로 비용 장벽을 쌓고 사이버트럭으로 브랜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후발주자들이 넘기엔 이 벽이 너무나 높아 보이는데요. 지금의 이 압도적인 격차 속에서 우리가 투자자로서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을 보면요, 이상한 장면 하나가 반복됩니다. 뉴스는 불안만 얘기하고 커뮤니티에 현금을 쥐고 버티라 말하는데 정작 돈을 버는 쪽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어려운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렵다는 이유로 멈춘 순간 그 자리를 기관과 상위 일 퍼센트가 채워버려요. 시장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돈은 시끄러운 곳이 아니라 조용한 곳에서 벌린다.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보지만 실제로 크게 터지는 종목들은 항상 옆에서 기술을 공급하고 데이터를 만들고 전력을 흘리는 기업들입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테슬라가 로보틱스, 자율주행으로 새로운 방향을 여는 동안 그 생태계를 움직이는 이 차, 삼 차 수혜주들은 이미 바닥을 찍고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이 위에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이번 사이클을 놓치지 않을 분들만 끝까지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테슬라를 움직이는 기업들이 어디로 움직이느냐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강하게 들리는 신호가 있어요. 국내 수혜주들이 슬슬 깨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 퓨처 M, 테슬라 음극재 공급 확대 이후 삼 개월 동안 기관 순매수가 일조 원 넘게 들어왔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전기차 침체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도 테슬라, 비와이디, 씨에이티엘의 생산량 증가 전망에 맞춰 실적 컨센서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엘지 에너지솔루션, 테슬라 상하이 배터리 공급 확대 소식 이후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보통 다음 사이클의 전조가 되죠. 만도, 항운 시스템 같은 자율주행, 전장 수혜주는 아직 시장이 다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미 바닥 대비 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씩 회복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몇 년 동안 움직일 에이아이, 로보틱스, 전기차 인프라 자금의 첫 발걸음이에요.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쳐다보지만 실제로 가장 강하게 터지는 건 이런 기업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건 뉴스 나오고 나서 보면 이미 늦어요. 기관, 헤지펀드, 글로벌 자본은 미래가 아니라 확정된 미래에 먼저 돈을 넣습니다. 그 확정된 미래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에이아이 전력 인프라, 전장, 배터리, 로보틱스 수혜주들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준비하고 뒤에서 모멘텀을 쌓아온 기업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차곡차곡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멈춰서서 보기만 한다면 그들은 이미 일 퍼센트 올라간 고지 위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를 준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움직인다면 고지 위에 올라설 기회가 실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 후 간단한 설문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핵심 수혜주들의 구체적인 자료와 기관, 외국인 수급, 실적 모멘텀, 다음 사이클의 방향까지 제가 직접 정리한 내용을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전 요구나 특정 종목에 강요같은 건 절대 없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몫이고 저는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도구만 전달해 드릴 뿐이에요. 지금 시장은 기다린다고 기회가 오는 구간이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움직임을 읽고 다음 상승의 첫 파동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하셔도 되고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흐르는지 체감하시는 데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이익을 쌓아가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